왜 이러지? 어쨌든 안녕하세요. <laughs> 에메랄드입니다. 오늘은 4단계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. 어렵다고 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황금사과를 좀 64개를 갖고 오늘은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. 어차피 인벤토리가 안 돼가지고 죽으면 끝이지만 어쨌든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의 목표 점프맵을 2단계까지 깨는 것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가자. 0.13.0 전용 탈출맵입니다. 이곳은 나의 마인크래프트의 점프 실력을 테스트합니다. 이곳 난이도는 초급입니다. 좀 어려울 수 있던데요. 치트 사용 금지. 그리고 공유하고 싶으면 맵스토어 댓글에 공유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연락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범준님께서 제작을 하셨고요. 그리고 도움 준 친척과 동생이래요. 스크립트 금지, 모드 금지. 총 4단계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이건 1단계. 헛! 헛! 아, 맞다, 이거. 이건 아니구나. 헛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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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겠지. 헛. 블럭 사과. 블럭 사과래. 블럭을 먹는 사과. 반짝반짝거리는 사과 먹으면은. 오, 쉽다. 세이브 포인트. 이게 세이브 포인트인가요? 된 건가? 된 거야, 이게? 된 거야? 몰라. 안 된 거겠지. 그냥, 헛! 짜증. 잠깐만. 이거 되나? 진짜 세이브 포인트 되나? 해봐야겠다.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안녕. 아뜨. 뭐지? 우후! 뭐야? 여기로 내가 하는 건 한 적 없는데. 어쨌든 합시다. 3단계인가? 3단계인 것 같기도 하고. 더 단계지? 맞아. <gasps> 4단계래. 그래서 어려웠던 거야? 아싸, 죽으면 절로 가. <laughs> 아싸, 죽어도 상관없다. 아, 죽자. 에헤헤. 아싸비야. 어디로 가는 거야?
어라. 응? 어디로 가는 건가요? 여기 있겠지? 몰라. 높이? 뭐야, 몰라. 그냥 죽자. 죽는 게 나을 것 같아. 네. 내 칸 점프야. 잠깐만, 내 칸 점프야. 내 칸 점프는 안 되는데. 이게 달리기를 해도 되네. <laughs> 되네. 아! 아, 죽자. 내 칸 점프 있어. 완전 가속도를 헛, 헛, 부딪히네. 헛. 헛, 헛! 안 돼! 망했다. 그냥, 몰라. 그냥, 크리로 해서 어디가 길인지 몰라. 자, 그래. 여기로 가면은 내려가서 도착을 한 다음에, 소울 샌드 하고, 저 이거 처음부터 해보자. 여기서 여기하고 저기 소울 샌드 철창 사다리 올라가서 여기 한 다음에 얼음하고 울타리를 해서, 아, 여기네. 나 왜 자꾸 시간 낭비를 한 거니? 나쁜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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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? 크리로 해도 못 깨네, 이 바보. 자, 서바이벌로 다시 아주 완벽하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음이야. 에메랄드 얼음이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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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여기는 천재. 헛, 네. 얼음에서 시프트 가능되나? 헛! 야하! 나 울타리야. 나 울타리가 제일 싫어. 왜냐면 점프하기 어렵기 때문이야. 에이, 가고 싶어! 쩝, 쩝, 죽어야 돼. 아니지. 저기 울타리 하면 저기서 점프하면 저기로 갈 수 있잖아. 아니, 어디지? 저기로. 저 바보가, 요런 바보가. 갑자기 치킨이 먹고 싶어. 용암을 보니까. 양념치킨. 딸기 반반. 헛, 헛, 아, 치킨. 내 치킨, 치킨, 치킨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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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! <laughs> 안 돼. 계속 죽고 있어. 짱 웃김. 헛, 헛, 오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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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헛, 핫, 힛. 도레미, 아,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원소가 있었다. 응. 간다. 도레, 오! <laughs> 대박. 여기가 안 바꿔. 간다. 안 돼. 어. 어, 도, 레, 미, 안 돼. 여기서부턴 천천히. 마지막. 도, 레, 오케이. 아! 아. 나 진짜 죽은 거 몇 번 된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헛? 어이, 도이! 도, 봤어요? 점프 안 했는데 그냥 갔어요. 우와! 신기, 신기. 아, 다음에는 Extreme Rainbow 해볼까? 안 해본 지 오래됐는데. 해볼게요. 다음에는. Extreme Rainbow 라이팅! 아, 짜증난다. 짜증이 확 밀려오네. 진짜 어렵다. 아, 나만 어렵게 생각하는 건가? 내가 점프를 못하는 건가? 내가 실박스 그 그룹에서는 내가 제일 잘하지. 아니라고 애들이 웃기겠지만. 하지만 내가 제일 잘해. 인정했어, 치치의 일상이는. 레민녹차님 실력을 몰라가지고. 근데 레민녹차도 그렇게 점프맵을 잘하지는 않는데. 아, 울타리다. 아니, 이런 천재의 방법이. 헛! <laughs> 아싸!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야. 조심해. 그리고 울타리에서 여긴가? 3단계 클리어. 마지막으로 4단계입니다. 핵맨 붕괴.
아, 이게 4단계야? 아, 나 뭐가 뭔지 모르겠네. 잠깐만. 아, 내가 지금 거꾸로 온 거야? 마지막 4단계입니다. 여기 난이도는 극악입니다. 아, 여기서 이렇게가 절로 하나, 여기까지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끝이 아니야. 혹시 몰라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건가 보지. 곧! 안 돼! 내 황금사과 왜 두고 왔지? 행복쉼터? 아이, 몰라, 안 할래. 짜증나. 이제 몇 분 지났니? 30분. <laughs> 이거 하나 캔데 10분. 추리력. 안 돼! 안 돼. 아직 불타는 상태로 해야겠다. 아, 뜨거. 아, 뜨거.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아, 뜨거. 아, 내 스킨 왜 이래. 아, 뜨거. 다음에는 익스트림 레인보우로 하겠습니다. 이만. 아, 뜨거. 아, 뜨거. 뭐야, 이거. 이만.